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3분 앱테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앱테크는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은 그런 앱테크인데요. 이름은 돈깨비라고 제목을 보시면 편안하게 자동으로 돈 버는 법이라는 그런 어플입니다. 기존에 저희가 이제 앱테크로 많이 쓰고 있는 출석캐시라는 앱테크가 있는데, 그 앱테크는 이제 이용자 수가 5만 명이나 되거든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저는 이 돈깨비라는 앱이 굉장히 적립도 아직까지는 잘 되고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좀 빠르게 적립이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쓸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기존에 다른 이제 출석캐시 앱보다 적립 속도도 빠르고 빠름에도 불구하고 이용자 수가 지금 보시면 거의 1000명 밖에 안 돼요. 1000회 이상이면 1000명이란 거 아닌가? 하여튼 1000명 밖에 안 되는 앱치고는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메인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습니다. 귀엽게 되어 있는데 마니또가 이제 방망이를 주면 그 방망이를 저희가 이제 적립을 하는 형태의 그런 앱테크로 되어 있는데, 중간에 보시면 시작 버튼을 누르셔야 저희가 이제 그 방망이를 받을 수 있어요. 이게 특이한 게 저희가 처음에 가입을 할 때 마니또를 정할 수 있거든요. 그 마니또를 정하면 그 저의 마니또가 이제 이 앱테크를 이용하면 저한테 또 이 방망이라는, 즉 캐시죠. 캐시가 쌓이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, 정확히는 저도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를 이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굉장히 괜찮은 앱인 게, 광고는 중간중간 좀 뜨지만 적립 속도도 빠르고 기존에 저희가 많이 쓰는 배터리 캐시라든지 출석 캐시, 다른 좀 비슷한 종류의 앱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네, 아직까지는. 네, 적립 속도가 꽤 괜찮은 편이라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앱테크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, 방치형 앱테크가 또 가능한 게 이제 장점이잖아요. 저렇게 또 제가 지금 화면에 보시면 누르고 있는 건데, 저렇게 마니또한테 방망이를 받았으면 눌러주셔야 이제 또 적립이 되고, 그런 식으로 네, 기존의 다른 앱테크와 다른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이 앱이 환급이 되느냐가 문제잖아요. 환급은 당연히 되고요. 13만 캐시의 기준으로 하면 10,000원이고요. 네, 또 24만 캐시면 20,000원이고 이런 식입니다. 그리고 저렇게 상점들의 상품이 여러 가지 있는데 종류는 다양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네이버 페이를 쓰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와 해피머니, 모바일 상품권, 여러 가지 있는데 뭐 미용 이런 거는 전 잘 안 쓸 것 같아요. 네, 여성분들이 뭐 토니모리가 어디 화장품 맞나? 많이 쓰실 것 같고, 또한 이제 커피나 뭐 이런 차 종류들, 꽁차, 저는 꽁차 정말 좋아하는데 꽁차 저렇게, 네, 6만 캐시 정도네요. 5천원짜리가. 네, 저런 거 이제 구입하셔서 드시면 굉장히 돈도 아끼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메뉴 중에 이제 밑에 하단에 탭에 보시면 돈불찾기라고 있는데, 그 탭을 눌러주시면 이런 게 뜨거든요. 뭐 저게 빗자루인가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<laughs> 밑에 이제 글에 보시면 안내사항에 보시면 이제 200 캐시가 차감되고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인 것 같은데, 뭐 보물찾기 뭐 이런 건가요? 저는 이런 거는 좀 안 할 것 같아요. 네, 시간도 좀 많이 소모될 것 같고 게임은 별로 안 한 것 같아서, 이거는 약간 일본 빠친코 같기도 하고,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또 안내사항에 보면 이게 또 돈이 <laughs> 차감이 되더라고요. 차감이 되는데 이제 뽑기 성공을 하면 이제 5캐시밖에 안 주는 막 그런 형태. 내 돈 300캐시나 가져가 놓고 5캐시 5캐시씩 주고 실컷 앱 칭찬해 놨는데, 네, 이런 식이면은 네, 어쨌든 굉장히 좋은 앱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뽑기가 성공이죠. 이 정도면 5캐시면은 많이 받은 것 같고요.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게임은. <laughs> 네, 그냥 계속 이제 눌러서 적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적립 속도도 빠르니 많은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3분 앱테크였습니다.